안녕하세요. 당구야놀자입니다. 오늘은 이 배치, 물론 다른 방법으로 풀 수도 있습니다. 물론. 하지만 저는 좀 간단하게 해서 마세로 예술구성, 예술구가 아닌 예술구처럼 보이는 마세 되돌아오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당점은 한 저를 바라봤을 때 6시, 여기 2를 6시로 보면 한 3시에서 한 4시 정도 주시고요. 두께는 그래도 한 분리가 돼서 나가니까 한 4분의 3 정도 좀 두툼하게 주시고 회전을 다 주시고요. 그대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돌아오기가 됩니다.